안녕하세요, 보배드림입니다. 소개해드릴 차량은 BMW M3입니다. 차량 보시겠습니다. 2013년식으로 72,000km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깔끔한 화이트 컬러가 적용된 장식추 차량입니다. 19인치 휠 타이어입니다. 엔진룸 보시겠습니다. 슈퍼차저 dress-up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실내입니다. 고급스러운 레드 컬러가 적용되었습니다. 스티어링 리모컨과 paddle shift, cruise control이 적용되었습니다. 계기판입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72,607km입니다. 센터 fascia 보시겠습니다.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가 적용되었습니다. 뒷좌석입니다. 트렁크 보시겠습니다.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